네, 안녕하세요. 동네원장님입니다. 아, 제가 뭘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소개시켜 드려야겠다고 생각한 거는 어, 되게 편리하기 때문에 집에 일단 한번 설치를 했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집에 들어갈 때 너무 더워가지고 미리 삼십 분 전에 에어컨 켜놓고 선풍기도 리모컨으로 가능한 거, 작동되는 건 모두 다 여기 입력을 해놓으면은 다 작동이 됩니다. 요거 오 핀 단자, 오 핀 단자를 이렇게 전원이거든요. 여기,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 가지고 쓰는 건데, 여기 아답터만 있으면 돼요. 아답터는 안 줘요. 그러니까 휴대폰 충전기. 이거는 휴대폰 충전기는 다음에서 그 오 핀 충전기 어, 최고로 싼 게 삼천, 배송비 포함 삼천삼백 원인가? 기더라고요. 성능이 좋은 거 필요 없어요. 성능이 일 플러스 일에 삼천삼백 원인가 그래요. 그 배송비 포함해서. 그래가지고 그냥 요거 안 쓰고 그냥 바로 꽂아가지고 써도 되거든요. 어, 다음에서 쇼핑 검색해서 휴대폰 충전기 검색하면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전원을 꽂아놓고, 이거 설치 방법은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면은 샤오미 만능 리모컨 검색을 하면 그 과정을 자세하게 설명한 분이 있-, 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 참고하시고요. 제가 시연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설치는, 어, 여기에다 했고요. 티비 밑에 여기가 냉온풍기가 있으니까 그냥 오 핀 꽂아놓고 여기다 놨고, 이게 저희 미용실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에서. 되면 이 앱으로 들어가게 되면, 저는 집에도 설치를 해놨고 미용실에도 지금 해놨단 말이에요. 여기에 등록하고 연결하는 방법은 유튜브에 샤오미 만능 리모컨 검색하면 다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 영상들이 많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저는 시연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미용실 보면 미용실 티비, 미용실 셋톱박스, 미용실 공기청정기, 미용실 에어컨. 일단 미용실 에어컨 지금 꺼져 있는 상태거든요. 제가 요걸로 켜볼게요. 요걸로 제가 집에서 켜도 여기에서, 어, 작동이 된다는 거죠. 제가 서울에 있어도 여기에 저희 미용실을 컨트롤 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리모컨을 등록을 해놓으면 여기에다가. 자, 미용실 에어컨을 한번 켜볼게요. 자, 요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면 이게 켜져요. 자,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켜지죠? 이렇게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온풍기, 이, 이거는 온풍기, 온풍기, 에어컨, 온도, 꺼볼게요. 이건 티비도 가능합니다. 지금 보면 채널 한번 돌려볼게요. 채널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됩니다. 어, 밖에 나가서도 다 작동을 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공기청정기가 여기에 있어요. 이것도 등록을 해놨는데 미리 이게 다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물론 전원도 껐다가 켤 수도 있죠. 이렇게 꺼졌죠? 이렇게 하면 다시 켜지고. 이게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은 겨울에 특히 겨울에 냉온풍기, 온풍기를 작동을 미리 시키고 오면은 미용실이 굉장히 따뜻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미용실에 꼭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게 다음에서 그러니까 배송비가 오천 원, 만 칠백칠십 원 최저가가 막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그런데 이제 어, 만 칠백칠십 원이 최저가고 배송비가 오천 원이니까 만 육천 원 정도 되는 거죠. 미용실에 굉장히 필요한 물건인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찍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샤오미 만능 리모컨 소개하는 동네원장님 영상이었습니다. 안녕.